봅시다. 아, 밖은 막 바람이 막 쌩쌩 부는데 하우스 안은 뜨뜻합니다. 정식해놨고 하나 둘 셋 넷 다섯, 두세 마디 나왔다는 뜻이죠. 두세 마디 나왔고 안 찝었습니다. 안 찝었어. 큰 하우스의 장점은 바람이 이제 잎에 바람이 덜 데인다, 이렇게 쉽게 표현하면 되겠다. 그죠? 일부는 일부러 좀 앞으로 당겼네. 심는 위치가 센터가 아니죠. 센터가 아니구나. 자, 세 마디, 세 마디. 저 수염 쭉쭉 나왔고 잎이 탔죠? 탔는 건 뜨거운 거고. 자, 다섯 마디까지요. 다섯 마디 지나면 그때부터는 확실히 안 시듭니다. 그 안에 계속 시들면 물 줘야 됩니다. 물 줘야 돼. 물 줘야 돼. 아니, 수분이 있는데요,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시드네요. <laughs> 이게 더 맞겠죠. 시들면 물 줘야 돼. 방법이 없어. 아이고, 얘는 모종에서부터 육묘 키울 때부터 쭉쭉 빠졌네요. 그죠? 쭉쭉 빠졌네. 자, 뭐 방법 없습니다. 지나가는 겁니다. 됐고. 그런 거 참고해서 해야 됩니다. 이런 게 이제 다 굽힌 겁니다. 굽힌 거. 잎이 이제 장애를 받은 거지. 이해가 되죠? 이런 것들 못 뗐잖아. 탁 잎이 딱 못 떼졌잖아요. 그죠? 시간대가 좀 처지는 시간대는 맞는 것 같은데, 자, 포기가 안 주 물을 몇 번 줬는지 체크해가지고 물을 줄까 말까 다시 판단하세요. 자, 항상 식물은 어느 정도 생기가 나야 됩니다. 그래야지 2차 피해가 적어요. 자, 참고하세요. 정식했고, 자, 터널이랑 보온부직포를 찝었는데 그래도 잘 크네요. 2, 4. 벌써 여기서 한 3마디, 3마디 이상은 왔다 갔다 했겠구나. 자, 5마디를 지나가면 그때부터는 생각보다 안 시듭니다. 그렇게 해서 10마디. 가장 이상적인 재배로는 5에서 10마디 사이는 안 찝는 게 맞긴 맞죠. 자, 식물은 적응을 한다는 거예요. 적응을. 그 상황에 맞게 적응을 하기 때문에. 2, 4. 여튼 4마디, 5마디 나왔습니다. 항상 이 식물을 보는 기준점이 있어야 돼요. 기준점이. 이걸 짝순이라 그래요. 한 수는 길고 한 수는 짧고. 저것도 뭐 그렇게까지 문제는 안 됩니다. 어차피 따라 큽니다.
순 치면 밑에 다 날아갈 거니까. 자, 됐다. 하여튼 이렇게 또박또박 키우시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 여기는 지금 아직 모종이 있고, 얘는 벌써 많이 컸구나. 보자. 2, 4, 5마디. 한 5마디 이상 컸네요. 요런 게 이제 무서운 거예요. 요런 게. 이게 고온장이에요. 여기서 이제 수분이 빠지면 얼룩이 느낌이 나겠죠. 자, 얼룩이 느낌이. 저런 걸 잘 판단해서 물 관리, 온도 관리를 잘 해야 돼요. 아, 느낌이 안 좋아. 봐봐요. 저기 하여튼 보는 느낌이 있죠. 저런 걸 잘 판단해야 돼요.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된다. 이어서 이게 타고 올라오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너무 덮어놓으면 안 돼. 봐가면서 공기를 넣어야 돼요. 이것도 똑같은 논리고, 이것도 지금 굽힌 거야. 제가 자꾸 온도, 온도, 온도 한 이유가 이런 겁니다. 세포를 바꾸는 거야. 세포를. 세포가 바뀌면 거기서 어떤 2차 피해가 올지 모릅니다. 다시 한번 표현합니다. 이제 물관리, 온도관리 체크 하세요. 자, 일단 쓰다.